안녕하세요. Research Agent Mac입니다.
자, 미국 증시를 한번 볼까요? 겉으로 보기엔 정말 조용합니다. S&P 500, 나스닥 지수 모두 거의 변동이 없었죠. 근데 말이죠. 그 수면 아래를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어요. 아니, 저기 보세요. 무려 280% 넘게 폭등한 종목 보이시죠? 도대체 지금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저희는 이 현상을 딱 이렇게 불러요. 고요한 지수, 뜨거운 종목들. 시장 전체는 잠잠한데 특정 종목들만 불타오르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그 급등의 패턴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급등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첫 번째 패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기업의 가치, 그 자체에서 시작되는 움직임입니다. 첫 번째 패턴, 바로 혁신적인 성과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말 그대로 단 하나의 뉴스가 나와서 회사의 미래를, 아니 운명을 통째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되는 그런 순간이죠. 터보에너지 사례를 한번 볼까요? 연 매출의 5.6배에 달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계약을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무려 281%나 폭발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주가가 좀 올랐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시장이 이 회사의 가치를 아예 처음부터 다시 쓰고 있다. 바로 이런 신호인 거죠.
가치에 기반한 급등, 그 두 번째 패턴은 전략적인 제휴입니다. 이건 아주 간단해요. 누구와 손을 잡느냐가 회사의 가치를 통째로 바꿔놓는 경우죠. 특히 업계의 거물과 함께라면 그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여기에 딱 맞는 예시가 바로 웹툰입니다. 다들 아시는 글로벌 컨텐츠 공룡 월트 디즈니하고 파트너십을 엄청나게 확장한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결과는요? 바로 나타났죠. 주가가 하루 만에 36% 넘게 그냥 수직 상승했습니다. 근데 정말 재밌는 건 이 파급 효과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좋은 기운이 태평양을 건너서 한국 시장에까지 그대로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관련 웹툰 주식들이 같이 들썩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눈에 보이는 성과가 주가를 움직이는 경우를 봤잖아요. 근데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그렇게 이성적으로만 움직이는 건 아니죠. 때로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 바로 시장의 심리가 모든 걸 이끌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패턴입니다.
세 번째 패턴은 섹터 모멘텀입니다. 특정 산업, 특정 테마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정말 활활 타오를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이럴 땐 개별 회사가 뭘 잘하고 못하고는 크게 중요하지 않게 돼요. 그냥 그 산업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주가가 오르는 거죠. 물이 들어올 때 노젓는다는 말처럼 그냥 모든 배가 같이 떠오르는 겁니다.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웠던 섹터가 뭐였죠? 네, 바로 암호화폐하고 인공지능이었죠. 암호화폐 가격이 꿈틀거리니까 채굴 기업들 주가가 같이 움직였고요. AI에 대한 기대감은 식을 줄을 모르면서 관련 주식들을 계속해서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패턴입니다. 이건 가장 예측하기 어렵고 그래서 더 흥미로운 특별 상황인데요. 여기서는요, 명확한 뉴스나 실적보다는 시장에 떠도는 소문이나 막연한 기대감 같은 보이지 않는 힘이 주가를 움직이는 그런 투기적인 거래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주가 상승이 어떤 팩트에 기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M&A가 될 거라는 루머, 뭔가 대단한 발표가 있을 거라는 기대감, 이런 식으로 시장의 해석과 상상력이 만들어낸 상승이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얘기한 미국 시장 패턴들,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우리 한국 시장의 미래를 비춰주는 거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보세요. 미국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이 테마들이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 한국의 ESS 산업으로 바로 연결되죠. 컨텐츠 파트너십은 K컨텐츠, AI와 블록체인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우리 시장과 아주 밀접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좀 더 자세한 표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미국 시장에서 급등했던 상위 20개 종목과 그와 유사한 사업을 하는 한국 기업들을 저희가 매칭해본 리스트입니다. 터보에너지의 ESS 사업이 서진 시스템과 연결되고 웹툰의 성공이 미스터블루로 이어지는 것처럼요. 이런 연결고리가 여러 고성장 산업에 걸쳐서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죠. 잠시 시간을 갖고 화면을 한번 쭉 훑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 핵심만 딱 정리하면서 마무리해볼까요?
앞으로 시장의 급등주를 볼 때 여러분이 이 네 가지 패턴을 기억해 두시면 아주 유용할 겁니다. 첫째, 기업의 혁신적인 성과가 있었나? 둘째, 판을 바꾸는 전략적 제휴가 있나? 셋째, 산업 전체를 띄우는 섹터 모멘텀이 불고 있나? 마지막으로 어떤 투기적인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나? 이 네 가지 틀로 시장을 바라보는 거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 제공을 위한 것이지 특정 종목을 추천하는 투자 권유가 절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모든 투자의 결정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치와 심리가 만들어낸 오늘의 이 패턴들, 과연 내일의 시장에서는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